고대 국가의 발달 단계, 고조선은 과연 어느 정도 발달한 국가였을까? 고조선이 어느 정도로 발달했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다음의 육 단계 과정에 대입해보고자 한다. 표를 설명해보자면 사 단계가 되면 문명의 수준에 진입했다고 보고, 오 단계가 되면 초기 국가 수준, 육 단계가 되면 완벽한 고대 국가로 성장했다고 본다. 고조선은 기원전 사 세기경 연나라의 침략을 전후로 해서 그 시기를 나눌 수 있는데, 초기에는 사 단계 수준, 후기에는 오 단계 수준으로 보여진다. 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보자면 이렇다. 일. 초기 고조선의 경우는 기원전 칠 세기에서 사 세기까지의 시기로 비파형 청동검을 사용했고 그 영역은 대략 다음과 같았다. 인구는 성읍국가 수준 정도로 약 오만 명 정도 규모였다. 인구 밀도가 대략 제곱킬로미터당 한 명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현재 몽골 초원 정도 수준으로 생각하면 될 듯하다. 서울 전체 땅에 오륙백 명이 사는 수준이다. 당시 사람들은 주로 밭농사와 수렵 생활을 했고, 기록에 따르면 산동반도에 있는 제나라로 배를 타고 나가 가죽을 파는 등 무역업에도 종사했다. 또 이들은 움막에 살았고 무덤으로는 고인돌을 만들었으며 대규모 순장을 하기도 했는데 무려 백사십여 명을 불태워 죽인 순장지도 있다. 이. 기원전 사 세기경 이후를 후기 고조선으로 부를 수 있는데, 이 시기가 되면 고조선은 연나라의 침략을 받아 청천강 이남으로 밀리게 된다. 이때부터 고조선은 세형동검을 사용한다. 당시 연나라에 맞서 싸웠던 고조선군은 그림처럼 청동기로 무장을 했다. 그리고 이 시기 연나라로부터 철기 문화가 유입됐을 가능성이 높고, 무덤은 고인돌에서 점차 웃무덤으로 바뀐다. 삼. 기원전 이 세기가 되면 위만조선이 성립된다. 위만은 강력한 철제 무기를 바탕으로 황해도의 진번국, 동해안의 임둔국 등을 정복해서 세력을 넓혔다. 이때 인구는 오만 명에서 오십만 명 정도로 추정하는데, 오만이라는 것은 너무 적고 문헌 연구에 너무 치우친 감이 있다. 더욱이 중국 유민들이 수만 명 들어왔다는데 그걸 합해서 겨우 오만이라니. 오십만이라는 주장도 이후에 낭랑 인구를 생각하면 다소 많게 잡은 것으로 생각된다. 한나라 유민들이 대거 유입되어 인구가 급증하던 낙랑의 인구가 사십만 명 정도였다. 그러니 그냥 중간값으로 이삼십만 명 정도로 생각해본다. 인구 밀도는 제곱킬로미터당 두세 명 정도로 서울 땅에 천오백 명 정도 사는 수준이라 보면 된다. 구체적으로 위만조선은 어느 정도로 국가체제를 갖추었나? 위만조선은 연맹왕국이기보다는 중앙집권국가로서의 면모를 더 많이 갖추었다. 흔히 학자들이 지적하고 있는 중앙집권국가의 요소는 크게 네 가지인데 이 중 세 가지 정도가 충족되면 보통 중앙집권적인 체제가 잡힌 시기로 이해하고 있다. 이 네 가지는 왕위의 부자상속, 귀족이나 신하의 관등제도, 율령 도입, 종교 수용이 그것이다. 그런데 위만조선 때는 이미 네 가지 중 세 가지가 충족되어 있는 상태였다. 어라, 국사교과서를 다시 써야 하나? 기원전 이 세기 한반도에 중앙집권국가가 등장한다니. 정말인지 구체적으로 한번 따져보자. 일. 고조선의 왕을 확인해보자. 부왕, 준왕, 위만, 알 수 없음 우거왕 순이다. 부왕은 준왕의 아버지이고 우거왕은 위만의 손자였다. 중간의 왕은 위만의 아들인데 그 이름은 알 수 없다. 아무튼 부자 상속이 있었던 것은 거의 확실하다. 그런데 고대 국가에서 왕위 부자 상속이라 함은 기본적으로 왕권이 강할 때만 이루어질 수 있는 형태다. 왕권이 약한 연맹국가에서의 왕은 형식적인 지위에 불과했다. 아니면 형제간에 싸워서 서로 왕을 하던가 그랬다. 이. 관료 집단을 완벽히 가지고 있었다. 고조선의 문관은 재상할 때 상, 상이라 했고 그 밑에 상을 도와주는 대신들이 있었다. 무관은 장군이 있었고 이를 지원해주는 비왕이라는 관직도 있었다. 즉 문관직과 무관직이 명확히 구분되어 있었고 고등관직과 하급관직도 존재했던 것이다. 삼. 법률도 있었다. 익히 알려진 고조선의 팔조법. 다만 고조선 시기의 관습법이었던 게 낙랑 시기에 들어 성문법화된 거라는 견해가 유력하다. 첫째, 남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둘째, 상해를 입힌 자는 곡물로서 보상한다. 셋째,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노비가 된다. 그게 아니면 더 큰 돈으로 갚는다. 다만 팔조법을 통해서 고조선 사회는 홍익인간의 정신이 있다고 흔히들 말하는데 지배층의 기득권을 채우기 위한 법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본다. 고조선은 여느 고대 사회와 마찬가지로 신분제 사회였음. 법이 엄했다는 것은 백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기득권층의 안정을 위해서라고 봐야 함. 또 노비가 있었다는 점에서 부여, 고구려와 비슷한 신분제 질서가 고조선에도 존재했던 것으로 추정된다. 위만조선의 전성기.
새롭게 고조선의 왕이 된 위만은 철제 무기를 앞세워 황해도 지방의 진번국과 동해안 지역의 임둔국을 차례로 병합한다. 그리고 옥저와 진국의 물건을 사들여 중국 한나라에 되파는 식으로 진국은 한이다. 짭짤한 시세 차익을 남기며 중개무역으로 톡톡히 재미를 보았다. 당시 중개무역 물품으로는 과하마, 단궁, 물개가죽 등이 있었다. 중개무역의 흔적은 연나라 화폐였던 명도전의 다량 출토로 짐작해볼 수 있다. 그리고 위만조선이 성장하자 중국 황제는 위만을 외신으로 임명하기에 이르렀으니, 황제, 자네 동네에 누구누구가 있더라? 위만, 옥저, 동해, 한이 있는데 다 고만고만한 놈들입니다. 오케이, 그럼 앞으로 자네가 얘네들 교육 좀 잘 시키고 나에게 조공을 바치러 오려거든 길 안내를 좀 잘 하도록 하게나. 넵. 그렇게 외신이 된 위만은 유사시 한나라의 군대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되어 그야말로 날개를 단 격이 되었다.